이 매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8.1% 매물을 한번 볼게요. 한번 눌러볼게요. 뭐죠? 이거는? 약간 방이 있네요. 마사지샵 같은 거네요. 이게 위락시설이라 수익률 세팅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마사지 업소로 세팅이 되어 있네요. 이게 마사지 업소 같은 경우는 임대료를 많이 주는 편이죠. 그래서 이 물건이 괜찮은지 여기까지 사진 나오면 호수까지 맞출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네이버 지도 누르면요, 이렇게 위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이쪽이네요. 이쪽 마사지샵이 몇 층일까요? 5층 중에 4층이네요. 4층. 이게 너무 가까워서 잘 안 보입니다. road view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마사지샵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건을 찾아가다 보면 좀 급매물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법투스 5기에서도 굉장히 수익률 좋은 상가를 일반 매매로 매입을 했고요. 10년 동안 임대차를 확정하고 했기 때문에 수익률도 좋고 안정성이 있는 그런 상가를 매입을 했고, 이제 지금보다 금리가 많이 떨어지는 그런 시점이 온다고 하면, 물론 지금도 시세 차익이 나는 물건이고 그 이후에도 금리가 떨어진다고 하면 훨씬 낮은 매매 수익률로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큰 수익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경매 물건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지금 경매 물건이에요. 지금 3월 19일자니까 어제 기준 경매 물건이고 총 전국에 1937개의 경매 물건입니다. 상가만 데이터를 뽑은 거고요. 성남 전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건을 우리가 만약에 클릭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근데 물건을 이걸 일일이 클릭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를 클릭하다가 시간 다 가요. 그러면 언제 임장 가고 언제 싼 거를 찾죠? 그게 실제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 전용 평단가 기준으로 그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하면요, 이제 저렴한 것부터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구미동에 있는 상가 삼영 로즈빌, 너무 이렇게 많이 유찰된 거는 대항력이라든지 어떤 큰 결함이 있을 확률이 높고요. 지하도 971만 원이에요. 그래서 전용 평단가가 이렇게 나와 있고 224만 원짜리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지하입니다. 서현동에 있는 지하. 그래서 평당 934만 원 나와 있는데 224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지금 4회나 유찰된 매물을 한 번에 알 수 있고, 보면 익스트림 VR로 되어 있는데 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네요. 그러면 이제 대항력이 없다는 건데 이게 어떤 결함이 있어서 안 되는지 볼까요? 8평짜리인데 7,800만 원짜리가 1,800까지 떨어졌으니까 상당히 많이 좀 떨어진 걸로 보이는데, 이 물건 저도 봤어요. 익스트림 VR 이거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게 칸막이가 안 되어 있고 일부만 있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유찰된 걸로 일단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지하 말고 분당대 맥주차 빌딩 801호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미납을 했네요, 보니까. 그래서 1,500만원짜리가 1,000만원까지 유찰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근생으로 나와 있어요, 이게. 그러면 대금 미납을 했죠. 그래서 여기 보면 500에 30, 500에 50 뭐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지금 유치권이 있나 본데요. 공사대금 유치권 9천만 원이 있어서 많이 유찰이 된 것 같은데 이거는 맞는지 틀리는지는 현장을 가봐야 되겠죠. 어찌됐건 위반 건축물이에요. 이게 위반 건축물이든 뭐 유치권이든 이런 거를 좀 다 배제하고 볼 때 딱 누르면 그 분당에 있는 요 이제 주차장 건물로 보여요. 그러면 이 주차장 타워에 근생시설이 얼마로 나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파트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상가랑 사무실로 해서 누르면 한번 볼게요. 평당 지금 최저가 1100에서 한 1400 정도까지 나와 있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00만 원 정도의 수준이라고 하면 그렇게 많이 매력적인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더 떨어져야 될 것 같고요. 밑에 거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분당이라 상가가 그렇게 저렴한 것 같진 않아요. 상층부가 한 1900 정도 되어 있고 최소한 1000만 원 정도 이상은 되어 보여요. 이게 요 밑에 그 대로변에 있는 걸 봐도 한 1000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요 밑에 거 봐도 한 1300에서 1500 정도 되고, 요 이디야 커피에 있는 건물은 1층짜리인데 거의 5000에서 8000 정도 나와 있네요. 이게 1층은 이건 2800에서 4000 정도 나와 있고, 그러면 임대를 한번 볼까요? 이거 보면 아까 요게 그 해당 물건이었잖아요. 역시 분당은 좀 다르긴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8층 중에 7층인데 평당가가 상층부 치고는 74,000원이면 굉장히 센 겁니다. 거의 6만원 수준이네요. 상층부가. 오, 상층부가 여긴 9만원이에요. 2번 출구 바로 앞이라서 그런 것 같고, 여기는 지하라서 46,000원이고 상층부가 거의 7만원 정도 되는 겁니다. 뒤에 거 한번 볼까요? 여기도 한 7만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굉장하죠? 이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럼 여기가 분당구 구미동이잖아요. 이게 지금 상가 일반 매매 물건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제가 잠깐 보겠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구미동, 구미동으로 치고 수익률이 세팅되어 있는 걸로 한번 볼게요. 그러면 평균 매도가가 요건 되게 세네. 거의 10%짜리 물건이네. 지하 노래방이랍니다. 그래서 1%짜리도 있고 10%까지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전용 평당가를 한번 볼까요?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이제 매가 기준의 전용 평당가고요. 월세 기준 평당가를 한번 볼게요. 월세 나누기 전용 평수로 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한 74,000원. 이렇게 보면 실제로 지상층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1층하고 지하층 빼고 이렇게 본다고 하면 실제로 7만원, 8만원, 요거는 조금 저렴하게 되어 있는 것 같고, 27,000원, 18만원, 19만원, 뭐 되게 실제로 이 정도로 세팅 굉장히 다양하게 세팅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임장을 갈 때 여기 나와 있는 이 주소에 그 시세랑 업종이랑 향이랑 뭐 이런 거를 본다고 하면 여기는 왜 19만원인지 여기는 왜 27,000원인지 그거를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네이버 호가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세팅되어 있는 금액을 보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실거래된 금액하고 호가를 같이 놓고 비교를 한다고 하면 훨씬 더 의미한 좀 데이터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손품을 팔면 임장 가기 전에 한 90%가 아니라 한 95% 정도 충분히 필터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은 법인으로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미분양들을 투자할 시 단기 프리미엄을 먹고 매도하기 위해서는 개인 매매 사업자로 등록 후 매수하는 게 좋을까요? 뭐 이건 당연한 거죠. 지금 강남 3구하고 용산만 조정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그 외에 나머지 지역은 개인 매매 사업자를 내더라도 비교과세 적용이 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6에서 45% 사업소득으로 납부하면 되기 때문에 당연히 개인 매매 사업자로 등록을 해서 매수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1주택자가 갈아타기 위해 미분양이나 미계약을 체결 시 취득세 중과가 되나요? 종전주택을 3년 안에 매도하는 조건으로 계약할 시 중과가 되는지 궁금합니다. 일시적 2주택을 말하는 것 같거든요. 일시적 2주택은 종전주택을 산 이후에 1년 후에 그 다음 주택을 사고 이제 산 이후에 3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매도를 하면 일시적 2주택이 세팅이 되는 거죠. 주택에 편중되어 있던 태양광 사업이 법인, 공장 사업장에서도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확대되었다고 보았습니다. 신생 법인인 경우 정부 지원 사업에 참여에 제한이 많을까요? 이거는 법인 내용은 아닌 것 같고, 태양광 사업을 보통 어떻게 하냐면요. 우리가 창고나 공장을 짓고 그 위에 옥상에다가 태양광을 대출을 받아서 설치를 해서 한전이랑 계약을 한다든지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 태양광은 정부에서도 친환경 사업이라 아마 정부 지원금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대출이 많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찌됐건 그냥 맨 땅에서 하기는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건물 위에서 태양광을 설치해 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해서 공장이랑 태양광이랑 같이 한꺼번에 수익률을 세팅해서 판다고 하면 훨씬 더 매도가를 올릴 수 있지 않나 라고 보는 거고요. 공장이나 창고 위에 태양광 설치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 지역 공장 투자 시 예를 들어서 경기도와 다른 지역 투자할 경우 법인을 따로 세워야 할까요? 아니죠. 그래서 당연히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법인을 하나 설립을 하면 지점을 여러 개를 지역마다 설립을 하거나 아니면 사업자 단위과세라는 제도가 있죠. 그래서 사업자 단위과세를 신청을 하면 원래 이제 주 사업자 등록증 뒤에 종된 사업장으로 추가가 되는 거예요. 사업장별로. 그렇기 때문에 법인을 여러 개를 세울 필요는 없고 보통 사업자 단위과세를 신청을 많이 하죠. 그렇게 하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로소득이 너무 작아서 DSR 스트레스 때문에 개인 사업을 법인이 아닌 개인 사업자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바보 같은 것일까요? 현재 종합소득세 구간은 15%, 사업소득이 합쳐지면 24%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매출이나 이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 사업 자체의 규모가 굉장히 작다라고 하면 그냥 개인 명의로 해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만약에 24% 구간 정도 된다고 하면 그냥 하셔도 돼요. 근데 법인으로 한다고 하면 훨씬 법인세 구간을 줄일 수 있고 법인에서 다시 대표이사한테 급여로서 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절세를 할 수가 있죠. 근데 확실한 거는 매출 규모가 크지 않는다고 하면 그냥 개인 사업자라도 무방해요. 이게 사업이 나중에 확장성이 있고 많이 커진다고 보면 개인 사업 자체를 법인으로 하는 게 유리하겠죠. 혹시 개인 사업자의 매출이 어느 정도 예상되세요? 몇 억 단위로 넘어가나요 혹시? 연매출 6천이면 그냥 개인으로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흑도쌤님, 강의 잘 듣고 있습니다. 제가 초보라 모르는 것이 많은데요. 궁금한 것이 있어 여쭙니다. 다주택자가 재개발 재건축 예정 주택을 구입하고 싶은데 장기로 임대를 놓으며 가져갈 경우 명의를 분산하고 싶을 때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공시지가, 공시가격을 말하는 것 같아요. 정확한 표현은 공시가격 1억 이하의 주택이죠. 공시가격 1억 이하의 주택은 법인으로 장기 임대하여 가져갈 수 있을까요? 법인으로 했을 때 장단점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법인 외에 다른 방법으로 주택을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행아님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초보라고 하셨는데 질문이 사실 굉장히 예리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왜 그러냐면 제가 주택을 투자를 하지 말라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법인으로 주택을 투자하게 되면 취득세 12% 중과, 그리고 종부세 중과가 되고, 종부세가 예전에는 6억 공제가 있었는데 20년 617 710 부동산 대책 이후에는 종부세 6억 공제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공시가 1억 이하 주택을 매입을 한다고 해도 이제 종부세는 무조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억 이하짜리가 무조건 물론 60%만 과세 표준으로 들어가서 종부세가 발생하긴 하는데 1억 이하짜리를 내더라도 종부세가 1년에 뭐 100만 원 이상씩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취득세 중과, 그다음 종부세, 그리고 양도할 때 법인세 플러스 추가과세 20%인데 사실 법인세하고 추가과세 20%는 엄청난 불이익은 아니에요. 이제 그 정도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법인으로 주택을 보유했을 때 사실 가장 큰 문제는 취득세 중과랑 종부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취득세 중과를 회피하기 위해서 공시가 1억 이하 주택을 취득을 하거나 아니면 오피스텔을 취득을 하죠. 공시가 1억 이하 주택을 법인으로 매입을 해서 재산세 기준인 6월 1일 이전에 팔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이지만 안 팔리죠. 안 팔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종부세 다 낼 건가요? 그렇게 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핵심은 뭐냐? 취득세 중과는 이제 법인 공시가 1억 이하로 해결하면 되는데 종부세의 이슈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부세의 이슈가 있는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는 겁니다. 장기임대주택. 그래서 10년 동안 보유를 하면 종부세 합산 배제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취득세 중과 피하고 종부세 합산 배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전략이긴 한데 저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 트렌드가 뭐가 있죠? 신통이라든지 모아타운, 재개발 이런 물건을 투자를 할 때 우리가 보통 지하에 있는 썩은 빌라를 투자를 하곤 하는데, 썩은 빌라를 투자할 때 그냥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 법인으로 매입을 해서 취득세를 1%만 내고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있냐면 이제 종부세도 안 나오는 거고, 이제 장기로 가지고 있다가 내가 이걸 한 6년 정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 관리처분 인가가 나고 멸실주택이 돼서 입주권으로 바뀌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우리가 세제 혜택을 받으려면 지자체에 등록을 해야 되고 세무서에 등록을 해야 되는 요 두 가지를 만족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임대업을 하고 싶어도 주택이 멸실이 돼서 더 이상 임대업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보유해야 되는 기간을 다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 물건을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할 때 빌라 같은 거를 법인으로 매입을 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서 투자를 하는 전략은 굉장히 바람직한 전략입니다. 근데 단 하나만 고려를 하면 돼요. 그게 뭔지 아세요? 주임사를 등록을 해놓으면 내가 팔고 싶을 때 제때 못 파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장기로 가져가고 싶은 그런 매물만 주임사를 등록을 해야 되는 거고요. 시기를 보고 중간에 팔고 싶은 그런 매물인 경우에는 그냥 종부세를 감수하고 법인으로 보유를 하고 있다가 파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개인 명의를 재개발 물건에 쓰는 거는 굉장히 좋지 않은 방법이고요. 공시가 1억 이하 주택을 투자할 때는 무조건 법인으로 하는 게 좋죠. 그래서 무조건 주임사 등록하는 게 맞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장기로 가져가는 그런 전략일 때 주임사 등록하는 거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고요. 왜냐면 주택이 1억도 안 하는데 종부세 100만 원, 200만 원씩 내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고 싶은 전략을 처음부터 정확하게 세워야 됩니다. 이걸 내가 그 입주권까지 가져가는 전략으로 취하는 물건인지 아니면 시기를 보고 중간에 엑시트해서 빠져나올 물건인지 이걸 정확하게 방향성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질문 자체가 초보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예리해요. 굉장히 예리하고 이 방법을 들으신 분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법인으로 모아타운이나 이런 거를 투자를 많이 하는데 종부세 나오면 현타가 옵니다. 사람들이. 이거 얼마 되지도 않는데 재산세랑 종부세 내고 나면 이게 무조건 시세 차익이 발생해야 되거든요. 근데 시세 차익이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가 있는 거죠.